가자.
그래, 우리끼리 먼저 갈까 그럼?
그래. 아, 나도 갈래. 아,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나도
어디 갈 건데?
바다.
간식 먹으러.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갈 건데?
바다.
바다 옆에?
우리 아까 바다 가봤잖아, 아빠.
수영장에 가도 돼.
난 수영장 갈래.
나 수영장 갈래.
그래.
근데 수영장이 좀 많이 깊을 거야. 안 물렸는데?
물리진 않았지.
모기가 왜 나를 안 물지?
그치?
나는 완전 많이 물렸는데.
응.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빠는 진짜 진짜 바보야.
왜 아빠 바보야?
아닌가? 우와! 바로 아까 수영장이네.
응.
근데 깊을 수도 있어.
그래.
난 깊어서 못 가.
이건 얇다.
응.
짠짠. <laughs>
발 담궈 봐봐, 어떤 느낌인가.
아빠 들어가야 돼.
그래.
들어가도 안 돼? 반바, 반, 반바지여서 괜찮을 것 같아.
가봐봐 한번.
뭐야? 얼마나 깊을지 모르겠어.
난 바지를 아예.
나 아까 바다 가봤어. 아니야, 아니 너무. 나 뭐, 들어가봤어.
여기 아침.
근데 팬케이크 continental 세 개.
여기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음.
뭐를 한 건가?
아니, 안 했어.
카메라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날개를 펼쳐줘. 뒤집어서 날개를 펼쳐주는 거야. 자, 봐봐. 나처럼. 짠.
응.
수원이 나비는 여기 잡고. 안녕, 나비야. 나 언니 진짜 나비 잘 잡힌다.
먹고 싶어.
맛있어? 그리고
훌륭하다.
고마워.
맛없겠다.
응.
준비 운동 해야지, 준비 운동!
응.
하나, 둘, 하나, 둘.
모든 돌을 이것도 다 내 거야. 마지막 한 방울.
개 좋지. 아, be careful. Yeah, I'm watching.
바다! 왜 여기가 바다?
되게 예쁘, 아기자기하다. 여기는. 이런 데도 너무 재밌는데?
오케이, sure. Yeah, okay, you do it. 먼저 사진 찍 이따가 하고 오면 되지?
나 안 가.
거북이 봤어요?
아빠랑 도안이랑
아빠랑 서원이랑.
사진 찍어요.
저기, 저기서 누워있네. 저기 누워있잖아.
어?
저기 누워있네, 앉아있네.
네.
음.
야. 안녕.
음.
안녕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우리 아오니.
이 한국 사람이 눈에 띄겠다.
어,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근데 아까 그
아, 엄마! 그 회냥이랑 너무 닮아, 회냥이랑 닮은 것 같아. 회냥이.
자, 옷
짠.
소원아, 이제 안 춥지?
아, 추워.
이거 조금만 들어줄까?
아니.
하늘이 너무 맑아.
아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가?
먼 데 가기 싫으면 여기도 괜찮아.
어.
코코넛.
그게 왜?
응?
왜?
소희가 코코넛이 먹고 싶대. 그래서.
왜 다 코코넛이야?
아니야, 망고도 있고 많아.
난 망고 먹고 싶어. 수영장에 빠져보 있다.
응. 신발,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수영장에 이거?
어.
이 싫어.
응, 그거 벗고 들어가야지.
왜?
그거는 봐.
아빠는 우리를 얼만큼이나 사랑해?
아빠는 제일 사랑하지. 엄마, 아빠, 엄마 다음으로 니네들 제일 사랑하지. 엄마만큼 사랑하지.
아, 동시에 아니야?
동시에지.
근데 제일 사랑해야 하는 건 이, 이, 어, 하나님이야.
하나님이지.
막 이런 거 뭐 나오고 이런 거.
어머, 맞아, 맞아.
소원아, 이렇게, 이렇게, 언니 수영하는 모습 찍어주세요. 응. 안녕하세요.
파스만.
소연이 다시 경주하자. 소연이 다시 경주하자.
맛있냐? 맛있어 보이는 코코넛 먹어볼게. My mate. 조금 그런 해먹이 좀 그네. 그네 있었다면 좋겠다. 이것 봐, 파리 날아다닌다.
파리가 있을 수 있지.
자, 소희한테 갖다 줘. 맛있는 써니발
슝, 과자 왔습니다.
과자다. 역시 아빠라니까.
<laughs>
다 잘. 나도 주라. 엄마, 과자가 많이 없어.
음, 밥 먹으러 갈 거야.
과자는 이따 사면 되잖아. 이따가 사줘라.
그래, 이따 또 사 먹으면 되지, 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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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봐, 볼게.
내가
뭘 먹, 뭘 먹었는데?
완전 최악이었어. 콜라.
콜라?
어, 완전 조금. 이만큼?
나는
난 뭘 먹어보고, 섞인 걸 먹어보고 뭐가 뭐가 들었는지 맞췄는데 거기서 아 진짜
그 사이다를 먹었어?
어쩔 수 없이 먹었어.
맛있었어?
아니야, 소희 언니 좋아하는데.
수박이야. 맛있어.
나 소희 언니랑만 먹. 감자칩 네? 호나, 여기 봐봐, 여기 알갱이 있어.
맛있어?
입안에서 싹 터져.
응, 맞아.
빨리 그늘로 가고 싶어.
어.
나도야. 엄마, 나 제주 있어.
Nice to meet you. Good to see you.
뭐야?
맞아. 잘했어. 너무 좋지, 여기.
들어줄래?
어?
이거 들어줄래, 쓰레기?
바닥에 딱 놔, 잠깐. 그리고 주워 오면 되지, 이따가.
아, 맞다.
응?
나 H마트에서 한국 사람 봤는데.
맞아. 한국 사람들도 있지.
나 한국 사람이 만나가지고 인사까지 했어, 갈 때.
잘했어.
인사했어.
오, 가슴 높게 날 거야. 오, 오.
어, 알로에 가져왔네.
뒤집하지 마.
필리핀에 가져왔네, 알로에.
아.
근데 왜 안 가져왔다고 했어? 모르겠어, 지금 삶을 시간인데.
어디까지 가고 싶어?
저기까지. 저 코코넛 엄마 있는데. 엄마 있는데 한번 만져봐야지.
음.
에이, 너 안 무서워하잖아.
뭐가 무서워. 지난, 작년에 잘 잡았었잖아.
<laughs> 그건 작년이잖아.
정석으로 적어서.
그거 좋지, 되게. <laughs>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할래, 소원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건강하고 지혜로운 소원소이 소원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저녁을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는데?
도착한 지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어.
그건 아니야.
한 여섯 시간 되지 않았어? 도착한 지?
응? 좀 더 됐지.
엄마, 우동이에요.
그럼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열 시간 지났지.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이제 밤이야?
먹어볼까요?
음.
왜? 어때요?
어?
짜장면 맛있는 우동을
약속.
네.
먹어보겠습니다.
소이랑 같이요.
아빠는 김밥 하나만 먹어보자.
약속.
소이랑 진라면을 먹어.
한 번, 입에 있고, 둘, 셋. 아, 해봐. 어, 넷.